자, 이제 두 번째 형태 문제를 한번 풀어볼 건데 똑같아. 방금 했던 거랑. 절대값이 있지? 그럼 절대값이 있으면은 항상 좌극한과 우극한을 나눠서 생각해야 돼. 왜냐면은 방금처럼 절대값 안이 양수이거나 음수이거나 바뀔 수 있거든. 알지? 절대값이 나오면 반드시 좌극한과 우극한을 나눠서 생각을 해줘야 돼. 그래서 얘도 limit x가 0의 우극한에 가까워질 때 x분의 절대값 x하고 limit x가 0의 좌극한에 가까워질 때 x분의 절대값 x 두 개를 같이 비교를 한번 해볼게. 자, 이때는 x가 0보다 클 때지? 그러면은 절대값을 그냥 벗기고 나오겠네? 약분해버리니까 얼마가 되지? 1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고, 그 다음 좌극한일 때는 x가 0보다 작을 때니까 절대값 벗기면서 마이너스를 붙이고 나오겠지. 그럼 약분해버리면 마이너스 1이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어. 어머나, 좌극한과 우극한이 서로 같지 않지? 그럼 얘는 극한값이 존재한다 안 한다? 존재하지 않습니다 라고 적어주면 되는 거야. 그래서 극한값 얘의 값은 존재하지 않는다 라고 써주면 되는 거지. 자, 됐지 여기까지? 자, 그 다음 두 번째 여기 봐봐. X가 마이너스 2에 가까워지네. 그럼 분모 어떻게 되지? 분모 0에 가까워지지. 자, 분자 어떻게 되지? 0에 가까워지지? 그럼 분모와 분자 둘 다 x 플러스 2라고 하는 인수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가 돼. 그래서 보니까 분모에 x 플러스 2가 있네. 자, 분자 인수분해하니까 x 곱하기 x 플러스 2 그것분의 x 플러스 2. 자, limit x가 마이너스 2에 가까워지는데, 자, 이런 형태일 때는 굳이 좌극한과 우극한을 나눠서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자, 왜 그러냐면, 자, 일단 x가 마이너스 2에 가까워지니까 x는 마이너스 2가 되는 게 아니죠. X는 마이너스 2에 가까워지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x 플러스 2로 약분이 가능해. 0이 아니기 때문에. 그럼 남는 게 뭐만 남냐면 x만 남지. Y는 x. 우리가 알고 있는 함수의 그래프죠. 직선. 직선은 끊어져 있지 않고 쭉 가잖아. 그럼 왼쪽에서 오른쪽에서 가까워지든 왼쪽에서 가까워지든 같은 값에 가까워질 거야, 어차피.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는 애들, x의 1차 함수, 2차 함수, 3차 함수 이런 애들은 좌극한하고 우극한하고 굳이 구별하지 않고 그냥 문제를 풀어도 괜찮다 이거지. 하지만 이렇게 절대값이 나오거나 그 다음 또 배울 건데 가우스 기호 있지? 가우스 기호가 나오는 함수 같은 경우는 꼭 좌극한과 우극한을 나눠서 생각을 해줘야 돼. 조그만 차이에 의해서 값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런데 이렇게 1차 함수가 나온다면 굳이 좌극한하고 우극한하고 따져줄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거지. 자, x만 남고 x가 마이너스 2에 가까워지니까 얘는 어디에 가까워지겠다? 마이너스 2에 가까워지겠다 라고 하는 거. 그래서 얘는 극한값이 존재하죠. 그리고 수렴하죠. 1번은 발산하는 놈이고 얘는 수렴하는 놈이다 라고 하는 거 알 수 있어. 자, 그 다음 오른쪽에 가우스 함수가 있죠. 요거까지 하고 또 한 문제를 풀어볼게요. 이것도 두 개를 풀어볼게. 자, 1번. x가 어디에 가까워지냐면 2의 우극한. x는 2보다 살짝 크죠. 그 2보다 살짝 큰 값에다가 가우스 기호를 씌웠으면 얼마가 될까? 그렇지, 2가 되는 거야. 근데 좌극한을 구하면 x가 2보다 살짝 작지? 거기에 가우스 기호 씌우면 얼마나 될까요? 그렇지, 1이 되는 거야. 어때? 우극한하고 좌극한이 서로 다르지? 이 가우스 x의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정수값에서 항상 끊어진 형태의 그래프가 돼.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2의 우극한은 2가 되고 2의 좌극한은 1이 되는 거지. 그래서 정수값에서 항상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걸 볼 수 있죠. 그 다음 2번을 볼게요. 2번을 보면 1의 우극한일 때지? 그럼 가우스 x는 얼마다? 1의 우극한일 때는 1이다. 그치? 그런데 x는 어디에 가까워져? 1에 가까워지지? 그래서 1 빼기 1이 돼서 0이 되는 거야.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 가우스 x는 1이 되지고 x도 똑같이 1이 된다 이거야. 이렇게. 그러면 이번에 좌극한일 때도 한번 해볼게. X가 1의 좌극한에 가까워질 때 x 빼기 가우스 x. 자, 1의 좌극한에 가까워지면 x가 1보다 살짝 작다는 얘기잖아. 그럼 얘의 가우스 기호 씌워버리면은 0이 되겠지. 그런데 x는 어디에 가까워져요? 1에 가까워지죠? 1에 가까워지는 수에서 0을 뺐으니까 얼마에 가까워질 거다? 1에 가까워질 거다라고 하는 거 알 수 있지. 자, 그래서 같은 방법으로 밑에 있는 문제 7번까지 한번 풀어봅시다.